예, 안녕하세요. 호야입니다. 오늘도 통영으로 왔습니다. 현재 일곱 시입니다. 일곱 시 만조인데 오늘 예, 날씨가 엄청 좋아요. 어, 기온도 따시고 바람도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. 아직 해는 안 떴어요. 오늘 여기서 낚시할 겁니다. 채비해 가지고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예, 채비 다 했습니다. <laughs> 수심한 재보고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, 또 위에 구름이 이쁘네. 하늘에 구름이 이쁘네요. <laughs> 수심 한 재보자. 물이 앞으로 많이 오네. 예, 대충 수심 맞는 것 같습니다. 아, 뭐야. 아씨. 오, 또 보크네, 보크. <laughs> 보크네, 보크. 놀랬다, 이가. 보고야. 음. <laughs> 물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애브 가고 있습니다. 지금 날물이거든요. 아마 조금 더 물이 빠지면은 오른쪽으로 다시 돌 겁니다, 물이. 지금은 조날물, 수심은 한 십육에서 십칠 그 정도 준 것 같아요. 지금 물이 많이 차가 있거든요.
바람 데리고 오고, 보고 데리고 오고.
<laughs> 야, 그게 좋은 징조다, 안와. <laughs> 감시 놓을 징조라. 어. 보고가 있어야 감시도 있더라, 이거. 잡어가 잘 생겨야 감시도 어, 있지. 아, 좋겠다. 맞습니다. 말해봤습니다. 오우씨. 아이. 아씨, 에브 크더만은. 아, 참나, 한장하다. 아니, 어. <laughs> 아, 참네. 있는 힘껏 뽑아 올리는데. <laughs> 고기 안 뜨네, 안 떠. 아, 참. 고기 안 떠. 고기 떠야 뭐, 뽑아내고 하지. 아이고, 참, 재미나 있습니다. <laughs> 입질을 받고, 터자 먹고, 재미나 있어요. 와, 씨. 감긴 감아도 하나도 안 떴다. 하나도 안 떴어. 더 세게 뽑아 올려야 되나? <laughs> 힘을 빼가 올려, 힘을 빼가. 내 스타일대로 해야 돼. 아, 씨, 인장사네 장사라. 아싸. 에이씨.
맞아요. 동선이 어디가? 맞지?
산돔이가. 오.
아따, 찌 올라왔습니다. 아, 색깔이 중요하다, 색깔이. 에이씨. 에이, 뭐야, 이는. 색깔이 왜 그래? 에이. 그래, 사이, 씨, 곱게 올라오더라. 뭐야. 에이. <laughs> 에. 참돔이야, 참돔. 아이고, 위에 셀에 살짝 걸렸었네요. 바늘에 빠졌습니다. <laughs> 에, 자, 감시가 올라왔어야지. 그래, 손맛이, 이거는 참돔이었어. 앞에는 감성돔이었는데. 에이, 짧은 것 같아. 보고, 보고, 보고. 아까 시부지 하더만. 쏘. 그래도 바닥 잘 끌고 다닌다. 쏨.
들어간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 들어가. 진짜 너무하네. 어? 낚싯대 내주이소. 내가 고기 올려줄게.
에이씨.
내가 아니야?
안 되겠다, 오늘.
어.
설 걸렸네. 설 걸렸어, 설 걸렸어. 아, 참, 오늘 고기가 내 고기가 안 될라네. 좀 빨리 채했더만은, 씨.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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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
죽겠다, 내도. 어?
몇 바늘입니까?
어?
몇 바늘입니까?
삼호.
이어서 있어, 이어.
안해, 내가 삼호밖에 안 써. 한 장 얻네, 한 장 얻었어. 고기는 있어. 아씨.
그거 뭐,
내 고기는 없어. <laughs> 고기는 있는데 내 고기가 없어. 내 고기가 물어야 되는데, 씨, 너무 고기가 자꾸 문게. 아씨. 좀 더, 내는 물고 있는 줄 알고 채피지. 약간 미끌림식으로 계속 있었어.
그러다 그런, 아, 방금 그게 나?
니한테 한 물었다, 이거. 이 허천질 했잖아.
아, 그럼 보그래도.
이 허천질 하고 내가 어, 입질 받아가지고 헌긴데.
보그래도 많아.
참네. <laughs> 올리보기 전에는 모른다. 물이 바뀌네. 또 자러 가네. 내항에는 고기 안 나올까? <laughs> 이렇게 붙나? 이렇게 붙나? 야, 수심이 한 십구 미터 이상 노는 것 같다. 멀리는. 어휴, 그렇네. 옛날에는 이런 게 없었는데 갑자기 생겼네. 완전히 어 위인데. 고기 고기 걸어도 다 걸리고 삐건데. 아, 여기 내항하면 안 되겠는데. 에이씨, 원줄도 쓸리다.
나도 못, 나도 못, 나, 나 지금 안 나오는데.
어, 안 되겠다, 여기. 조만간에 한 마리 올 것 같은데.
어?
조만간에 한 마리 올 것 같아.
오, 맙니까? 또 죽겠네. <laughs>
응. 그러니까. 참돔 이거, 씨. 제발.
아이고, 아이고, 겨우 한수 했네. <laughs> 아이고, 먹어라, 씨. 아이고, <laughs> 아이고, 되라, 씨. 예, 겨우 한수 했습니다. 아이고, 한 사십, 한 사 정도 되겠네요. 아이고, <laughs> 겨우, 예, 테트라에서 끄집어냈습니다. 아이고, 운, 운이 좋았네요. <laughs> 계속, 계속 해보겠습니다. 예, 철수하겠습니다.
고기가
<laughs> 예, 마지막에 한수했습니다. <laughs> 예,
마지막에 나왔어요? 와.
아이고, <laughs> 예, 기분 좋게 철수합니다. 예, 철수하겠습니다.